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앤드림 주열분들 반갑습니다. 타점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 어제 시외 하한가가 좀 기록을 했죠. 자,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이 시간에서 하락에 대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 자, 39,900원 구간까지 자, 지금 시간외 가격을 좀 형성을 해줬습니다. 자, 당장 뭐 내일부터 우리 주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유상증자 종목들이죠. 자, 유상증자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좀 진행을 하면서 자, 수익을 잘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이유는 유상증자라 함은 이 기업에서 자금을 마련할 목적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주식을 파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또 이 계획이라는 거는 자, 기업에 대한 호재성 이슈들이 나오는과 동시에 주가가 단기간 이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내 줍니다. 우리는 이러한 급등 흐름에 맞춰서 타점만 잘 잡아본다라고 하면 자, 분명 유상증자 단기간 악재로 보이기 때문에 이 시간의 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자, 이런 급등 구간만 우리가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손실 중이신 분들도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우리 주임들께 공유를 좀 드리면서 자, 크게 시간의 하락이 좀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시라고, 자, 오늘 근로자의 날인데 나와서 영상을 좀 우리 주임들께 공유를 좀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우리 주임들이 자, 좀 시청을 끝까지 좀 하셔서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유상증자 관련해서 공시를 우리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두 가지 공시가 좀 중요합니다. 자, 일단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이라는 내용과 그리고 유상증자 결정이라는 내용이겠죠. 자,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 같은 경우에는 자, 말 그대로 400억이라는 금액 자체가 차입금으로 증가했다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이 시설자금 투자에 대한 목적으로 차입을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여기 얘네들이 유상증자 진행을 하는데, 자, 이전에도 단기 차입금 증가에 대한 결정을 한번 했었습니다. 3월 5일 날 한번 했었고, 자, 현재 유상증자의 진행 목적을 봐야 될 텐데 이 시설 투자죠. 자, 채무상환 자금 400억과 이 시설 투자 자금 자, 800억이라는 금액을 자, 마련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는 거고, 자, 총 금액이 1200억이라는 금액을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우리가 신주로 상장되는 주식 수 같은 경우가 340만 주입니다. 자, 현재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가 보유 중인 주식 수가 880만 주 정도가 되는 거고, 여기에 따라서 340만 주가 추가적으로 상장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봐야 되는 중요한 사항은 자금 조달의 목적을 봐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안 좋은 사항들이 뭐가 있습니까? 운영자금. 자, 지금 시설 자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유상증자 중에서는 나름 자, 미래를 위해서 투자에 대한 목적으로 시설을 증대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도 800억이라는 금액과 채무상환자금 400억, 자, 400억이라는 금액 총 1200억으로 유상증자를 시작을 하는 거고, 자, 예정 발행가액은 35,250원이라는 금액. 자, 우리 주주님들 이 예정 발행가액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먼저 아셔야 될 텐데, 자, 일단 예정 발행가액 같은 경우에는 1개월 그리고 일주일, 자, 그리고 기산일이라고 해서 특정 일정 날짜를 계산을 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자, 평균적으로 종가, 거래량 평균, 자, 거래 대금을 자, 도합을 해가지고 평균 주가라는 거를 계산을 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20%의 할인율을 적용을 해서 예정 발행가액으로 나오는 부분인데, 자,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자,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면은 1차 발행가액 그리고 최종 발행가액으로 유상증자 예정 금액 같은 경우에는 자, 예정 금액은 두 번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 뜻은 평균적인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자, 얘네들은 유상증자를 하는 건데 추가적으로 자금을 더 마련할 수도 있고, 평균적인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 120억이라는 금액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유상증자를 마무리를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유상증자를 진행을 합니다. 자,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호재성 이슈들이 동반이 돼야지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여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오늘은 제가 이 구간별로 우리 주님들이 어느 구간에서 이런 급등 패턴을 만들어내 줄지까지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그리고 평단가가 지금 현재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유상증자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 말씀드렸던 평균 주가 대비해서 20%라는 할인율을 적용한 금액을 신주로 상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방법이고, 자, 대신에 우리가 봐야 되는 중요한 내용들은 지금 바로 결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신주 배정 기준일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될 텐데, 자, 6월 5일이면 수요일이죠. 자, 그 2거래일 전인 6월 3일, 자, 월요일까지 에코앤드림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에 한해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이 권리가 생기는 거고요. 자, 6월 4일 같은 경우에는 이 권리락이 적용이 되겠죠. 자, 유상증자 챙길 수 있는 수익 구간 많이 있습니다. 자, 신주인수권 관련해가지고 상장을 하게 되면은 내가 매도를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들도 많고, 자, 근데 이 내용들을 지금부터 우리 주님들한테 바로바로 다 말씀드리면 헷갈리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이 우리가 최근에 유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이고, 자, 대한전선 보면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당연하게도 이렇게 갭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 구간 확인해서 우리 평단 높으신 분들은 또는 신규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의 구간을 가져간다라고 하면 단기간 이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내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두 번의 급등 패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하나 봐야 되는 종목이 윈팩이라는 종목. 자, 이 종목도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했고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 확인해서 급등 패턴 만들어내주기 때문에 자, 우리 주임들 유상증자 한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이유고요. 자, 그리고 작년에 또 수익 잘 냈던 종목이 STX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 하락을 했고 바닥 구간 잘 잡아준 다음에 8,000원 구간대부터 주가가 2만원대 구간까지 자, 거의 200% 이상 상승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이 이러한 구간에 따른 타점들만 잘 잡아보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유상증자 관련된 종목들에 있어서 주식타점왕 제 개인 채널에서 우리 주임들과 자, 소통 드리면서 꾸준하게 타점 잡아보고 있는데, 자, 제가 좀 전에 예시를 좀 들어드렸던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자, 유상증자 발표 이후부터 3개월 전부터 꾸준하게 내용들을 공유를 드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신주인수권 매매를 통한 수익 얻는 방법, 그리고 유상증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14,000원까지 주가를 올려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사항들, 그리고 STX라는 종목도 목표가가 18,000원 이상까지 올려줘야지만 얘네들이 생각하는 유상증자 금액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까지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 자, 정말 유상증자 종목은 타점만 잘 잡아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 잘 낼 수 있는 종목이 유상증자 종목입니다. 자, 윈팩이라는 종목도 유상증자 더불어서 전환사채 세력들까지 개입을 해있기 때문에 단기간 이런 급등 흐름 만들어내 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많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매매 타점 잡아가고 있는데, 자, 에코앤드림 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 매매 타점 관련해서 나는 혼자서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소통방도 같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대한전선이라는 종목도 이런 매매 타점 자, 지속적으로 잡아드리면서 우리 주님들이 수익 볼 수 있게끔 자, 정확하게 타점 공유 드리다 보니까 에코앤드림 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매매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희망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 3703-8575, 자, 이 번호로 우리 에코라고 정확하게 종목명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매매 타점 플러스로 우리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전체적인 매매 타점에 대해서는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에코앤드림 정말 타점 잘 잡는다라고 하면 자, 수익 낼 수 있는 급등 구간 제가 몇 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두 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계획을 가지고 진행하는 유상증자인 만큼 우리 에코앤드림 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매매 타점 잘 공유 받으셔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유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에코라고 하나 빠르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에코앤드림 관련해서 제가 유상증자 전략 자료는 전부 다 우리 주민들한테 공유를 좀 드리고 있는데, 앞으로 있을 뭐 신주인수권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사항들과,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신주인수권 매매 방법, 그리고 우리 주임들이 청약에 참여하신다라고 하면 청약 참여 방법까지 해당 증권사별로 전부 다 정리해놨으니까요. 자, 이 내용들 공유까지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에코라고 하나 남겨주시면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하고, 자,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은 자, 제가 말씀드렸던 뭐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STX 관련된 종목들도 꾸준하게 공유를 좀 드리면서 수익을 좀 같이 내고 있는데, 자, 우리 소통방 주주님들과 함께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 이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님들. 자, 에코앤드림 관련된 타점은 제가 우리 주님들한테 지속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런 급등 구간이 나오기 전까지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제가 바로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매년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했었죠. 자, 이번에도 자, 6개월 중장기반, 자, 스윙 종목 위주로 자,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우리 주임들한테 자, 기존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진행했던 내용들은 자, 타점왕 제 개인 채널에 영상으로 전부 다 올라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막연하게 1억을 만들어 주겠다라는 내용보다는 6개월 동안 우리 주임들이 중장기 자, 스윙 종목을 좀 가지고 가면서 자, 수익을 좀 극대화하실 수 있는 종목들만 제가 추려서 주님들한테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입장 인원은 300분 제한으로 좀 두고 하고 있고, 소통방 링크를 통해서 입장이 좀 가능하시고요. 자, 모든 종목 그리고 매매 타점에 대해서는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대신에 자, 타점왕 채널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하고 있으니까 구독 한번 안 하신 분들 해주시고, 자, 소액 투자자분들도 참여가 가능한데, 자, 우리 주님들한테 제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자, 수익을 내드렸는지 인증을 좀 해야겠죠. 자, 우리가 그러면 시작 전까지 제가 단기 종목을 지속적으로 추천을 좀 드릴 거고, 자, 3월 13일부터 저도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누적 잔고 594만 원까지 좀 기록하면서 자, 정말 정확하게 매매 타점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 해당 종목들은 자, 주식타점왕 채널에 자, 매일 수익 내드렸던 종목들 제가 매매 타점 잡아드린 거 영상으로 전부 다 올려놨으니까 주임들이 자, 확인이 좀 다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매매 타점 잡아드리면서 우리 주임들과 함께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진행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자, 같이 수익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 좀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참여라고 빠르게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입장하시길 바라겠고, 자, 300분이 전부 다 채워진다라고 하면 바로 자, 프로젝트는 시작할 겁니다. 자, 그 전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단기 종목들 추천을 좀 드리면서 실제로 자, 타점왕이 타점 주는 거에 있어서 수익을 내고 있는지 우리 주민들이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제가 매년 프로젝트 진행했던 만큼 자, 꾸준하게 우리 주민들과 함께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잘 짜서 자, 내가 수익 받던 금액이 다시 한번 재투자가 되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충분히 소액으로라도 우리 주민들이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할 수 있을 거다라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자, 300분 한정으로 진행하는 만큼 자, 우리 주인들이 빠르게 참여하셔서 자, 종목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빠르게 하나 전송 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당장에 급등 나올 수 있는 이 매집주죠. 자, 매집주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실제로 이 종목이 급등이 나오는지 우리 주민들이 먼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매집주가 지금 왜 중요하냐면, 자, 제가 이 히든 매집주를 거의 3주 전부터 우리 주민들한테 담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호재 기사가 났습니다. AI 3대 국가로 도약하겠다라고 하면서 자, 정부에서 9.4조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이런 정부 정책까지 나왔기 때문에 당장 내일 급등 흐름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꼭 담아가셔서 수익 같이 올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설명 좀 드리면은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중장기 수익 매집주에서 추천이 나가는데, 11월부터 매매를 좀 진행을 하면서 누적 수익률을 1200% 이상 달성을 해줬던 이 매집주입니다. 6차까지 좀 진행을 했고, 7차 매집주도 우리 주민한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 꼭 담아가셔서 앞으로 있을 큰 수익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7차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 삼성 M&A죠. 삼성 M&A 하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이 M&A 한다라는 소식만 있어도 자, 뭐 5배, 10배는 충분히 상승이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세력들이 이미 아래 구간부터 매집을 완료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상승 초입에 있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7차 매집주도 우리 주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담아 가신다고 하면은 자, 8배, 10배 이상은 자, 제주반도체 이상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종목에 대한 매집주 공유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죠. 자, 3703-8575, 자, 이 번호로 7차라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공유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